당분이 높은 과일. 당연히 혈당 지수가 높을까요? 무조건 당뇨에 나쁠까요? 식사 후 간식으로 먹어도 될까요? 하루영양제에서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습관, 건강한 인생, 하루영양제.
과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할 뿐 아니라 절대적인 당분의 함량 역시 다른 탄수화물 식품에 비해 높지 않고 여러 영양소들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약이 된다는 의견과 과일 자체가 당분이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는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연구들을 통해 당뇨병 환자도 과일을 먹을 수 있고 그로 인해 혈당을 낮추어 더욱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결과에 더욱 무게가 실어지고 있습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 연구에서 성인 이천팔백여 명을 조사했을 때 과일 섭취가 혈당이나 인슐린 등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과 과일 섭취를 많이 하는 성인 여성은 공복 혈당이 유의미하게 낮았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최근 메타 분석 결과에서는 과일 섭취가 높은 그룹에서 제이형 당뇨병의 발생 위험이 낮았습니다. 일일 이백 그램의 과일 섭취량에서 제이형 당뇨병 발생이 가장 낮았고 당뇨병 위험이 십삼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온 것이죠. 따라서 당뇨병의 예방을 위해서는 일일 약 이백 그램의 과일 섭취를 권장드립니다. 이백 그램이면 어느 정도일까요? 사과로 치면 작은 사과 한 개에서 큰 거 반 개, 귤은 중간 사이즈로 두 개, 딸기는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입니다. 감이 잡히시죠? 그렇다면 과일의 이와 같은 효능이 일반인에게만 해당될까요? 정답은 아닙니다입니다. 당뇨병 환자에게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제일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십일에서 십구 세 과일의 섭취가 높은 그룹에서 당화혈색소 칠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조절이 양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최근 발표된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과일 섭취 제한이 혈당 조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병이 발병한 지 십이 개월 이내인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간의 열량 제한과 함께 과일 섭취량을 다르게 한 식사중재 연구였는데요. 연구 결과 당화혈색소에 의미 있는 감소를 보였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제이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영양치료를 위한 교육에서 과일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며 과일 섭취로 인한 혈당 상승에 대한 우려가 없다는 결론을 얻게 되었죠. 이처럼 과일을 먹는다고 혈당이 무조건 높아지는 것이 아니며 적당히 먹으면 오히려 당뇨병 환자의 합병증 예방을 도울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 비타민씨, 비타민 E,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이 다른 식품군보다 과일이 특히 많기 때문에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줍니다. 그로 인해 당뇨병으로 인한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이 줄어들게 되죠. 식이섬유는 특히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일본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과일을 많이 섭취한 그룹이 당뇨망막병증과 뇌졸중 발병 위험이 가장 낮았으며 중국에서는 당뇨병 환자 삼만 명을 분석한 결과 과일을 먹은 사람이 당뇨병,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과 미세혈관 합병증 위험률 역시 낮았다고 합니다.
최근 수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당뇨병 환자도 과일을 드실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적극적으로 섭취하셔야 합니다. 단, 주의사항을 지켜서 적정량의 과일을 매일 잘 섭취해주시면 혈당관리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과일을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혈당지수가 삼십삼밖에 되지 않는 사과는 낮은 당지수는 물론이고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구연산과 비타민씨 역시 풍부해서 피로회복이나 면역력 증진을 돕습니다. 그리고 펙틴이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장 건강이나 변비 예방에도 이롭습니다. 사과는 혈중 인슐린을 통제해 혈당치 변동을 예방해주기 때문에 혈당관리에 매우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죠. 사과는 하루에 반 개 이하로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반인의 경우 사과를 일주일에 약 이백사십 그램 이상을 섭취했을 때 당뇨병의 위험성이 오히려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 당뇨병 환자뿐 아니라 가족 모두 사과를 잘 챙겨 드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체리는 과일 중 가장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으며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당뇨에 좋은 과일로 손꼽힙니다. 또한 췌장으로부터 인슐린의 분비를 두 배 정도 증가시켜 혈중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주는데요. 이 때문에 체내 포도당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을 억제시켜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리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일반 컵에 담았을 때 이분의 일 정도입니다. 지방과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은 블루베리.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심장질환이나 암 예방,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갈 뿐만 아니라 칼로리도 낮아 당뇨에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하루 이십 알 정도를 잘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신이 내린 선물이라는 아로니아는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아로니아는 인슐린 수용체 저항성 개선을 위한 아디포넥틴 수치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혈당 정상화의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이미 손상되어 있는 췌장세포와 수축되어 있는 인슐린 분비 혈관을 복구해서 적어진 인슐린 분비량을 늘려 정상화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아로니아도 일반 컵에 이분의 일 정도를 잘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딸기는 기본적으로 혈당 지수가 사십밖에 되지 않아 당뇨 환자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섬유질도 풍부해서 당뇨의 원인이 되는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또한 폴리페놀계의 항산화 성분인 엘라그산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각종 질병을 이겨내는 힘을 길러줍니다. 딸기는 하루에 일곱 개 정도씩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보카도는 당질의 함량이 백 그램당 이 그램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아 당뇨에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어 체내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수치를 떨어뜨려줍니다.
더불어 당분이 낮은 편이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높아 체내 나트륨 배출에 효과적이며 각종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는 이분의 일 정도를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혈당 지수가 삼십인 토마토. 토마토에 함유된 루틴이라는 성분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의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되죠. 당뇨 환자는 방울토마토 기준 하루에 스무 개 이내, 일반 토마토는 한두 개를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당뇨 환자분들은 어떤 과일 섭취를 조심해야 할까요? 당연히 당도가 매우 높아 혈당을 빨리 올리는 과일들이겠죠. 샤인머스켓, 골든키위, 백도 황도복숭아, 수박, 멜론 등은 섭취를 자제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아무리 당뇨에 도움이 되는 과일이라고 해도 이미 식사를 통해 영양 공급이 충분히 된 상태에서 드신다면 혈당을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는 간식이나 과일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그럼 과일을 언제 먹으면 당뇨에 도움이 될까요? 식사 후 두 시간 이상 지났을 때 식간으로 드시거나 식전에 미리 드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과일을 드실 때는 껍질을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식이섬유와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식물화학 성분 대부분이 껍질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껍질을 함께 드시게 되면 저작 활동의 증가로 인해 포만감을 높여주게 됩니다. 말린 과일이나 주스 형태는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린 과일은 가진 열량에 비해 상대적으로 포만감을 느끼기 어려워 섭취량 조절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고, 흡수가 빠른 주스 형태는 지방 축적을 유도하는 액상과당 등의 문제로 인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된다는 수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는 하루 영양제 한 알, 자연의 소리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자연이 들려주는 소리는 우울증, 두려움, 무기력이 사라지게 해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는 언제나 만사형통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 건강 정보가 필요하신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